이 시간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전서 3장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3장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 함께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헤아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소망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랫동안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다가 또 이렇게 예배당에서 얼굴을 대면하여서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또 너무나 반갑습니다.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영상으로 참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오늘도 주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그리스도인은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2000년 그 역사 동안 이 주님의 교회는 수많은 시련과 핍박 속에서도 그 생명력을 잃지 않고 우리에게까지 전해져서 이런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속에 무엇이 있기에 이렇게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것일까요? 세상은 그것이 궁금합니다. 바로 오늘 그 말씀을 베드로 사도가 전합니다. 베드로 사도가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라고 권면한 음성은 이 사도시대의 성도뿐만이 아니라 성경 전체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들려진 음성입니다. 성경은 소망을 두어야 할 곳으로 두 곳을 지시하시는데 바로 하나님과 십자가입니다. 소망의 이유를 묻는 질문에 대한 이 첫 번째 대답은 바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입니다. 신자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다는 점을 가장 많이 언급하고 있는 것은 이 시편 말씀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을 이기고 벗어나는 길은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것이다 라고 노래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42편 5절의 말씀이 그러한 소망의 절정을 보여줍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소망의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는 이 바울 서신 전체에 나타나지만 특별히 디모데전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에서는 이 4장, 5장, 6장 이 다른 상황에서도 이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즉 믿음에 힘쓰는 자들, 또 과부처럼 외로운 자, 그리고 부한 자들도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요한서신에서는 우리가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야 할 이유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가르칩니다. 이와 같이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시편 119편은 이처럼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은 구체적으로 주님의 말씀에 소망을 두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119편 49절에서 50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주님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말씀으로 내게 희망을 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를 살려주었으니 내가 고난을 받을 때에 그 말씀이 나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81절입니다. 내 영혼이 지치도록 주님의 구원을 사모하며 내 희망을 모두 주님의 말씀에 걸어두었습니다. 114절에 주님은 나의 은신처요 방패이시니 주님께서 하신 약속에 내 희망을 겁니다. 147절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갈망하며 날이 밝기도 전에 일어나서 울부짖으며. 소망의 이유를 묻는 질문에 대한 이 두 번째 대답은 이것입니다. 바로 십자가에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과 형통으로 신실한 성도의 삶을 엮으신 하나님의 지혜는 십자가 소망으로 꽃을 피웁니다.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이 주는 희망이 아닌 새로운 희망을 가르쳐 주십니다. 세상이 주는 희망은 소유와 또 물질과 편안함에 관한 것입니다. 따뜻하고 배부르고 안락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에게서 오는 새로운 희망은 성격상 전혀 다른 종류의 희망입니다. 그 희망은 끝이 안 보이는 고난의 삶을 사는 신도나 이 땅의 삶을 다해가는 이도 소유할 수 있는 그러한 희망입니다. 이러한 희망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 희망은 생긴 그대로 가진 실력 그대로를 받아주시고 또 우리의 속되고 부정함까지 품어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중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 15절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십자가의 주님을 주인으로 삼을 때 내 마음의 변화가 있고 가치관이 바뀌고 희망에 대한 관점이 바뀌는 것을 말씀합니다. 나 자신을 스스로 꾸짖고 경책하며 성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장해 나가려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장과 변화에 대한 끊임없는 갈망이 곧 우리의 희망입니다. C.S. 루이스가 예기치 못한 기쁨이라는 그의 책에서 기쁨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충족되지 않는 갈망, 어떤 만족보다 그 갈망 자체를 더 갈망하게 만드는 그 갈망을 기쁨이라고 부른다. 우리에게는 채워지지 않는 갈망이 있습니다. 거룩을 향한 갈망은 돈으로 채울 수 없고 인기로도 채울 수 없습니다. 학문으로도 채울 수 없습니다. 좋은 직장으로도 채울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오직 거룩함으로만 채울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자의 갈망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는 자신의 배가 불러도 만족이 없습니다. 이웃의 배가 굶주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소유가 넘쳐도 그것으로 기쁨을 삼는 게 아니라 그 소유로 남을 도울 생각 때문에 더 기뻐합니다. 세상의 소망은 자신의 배만 채우면 끝납니다. 그러니 부를 쌓으면 쌓을수록 허무합니다. 가장 높은 곳에 올라서면 소망도 끝납니다. 그래서 인기가 높을수록 불안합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소망은 자신의 배가 채워지는 것도 높이 올라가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남의 배가 채워지는 것이 소망이고 생명을 살리고 강건케 하는 것이 소망입니다. 그래서 이 소망에는 끝이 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우리 주님의 소망입니다. 소망은 초대교회 이래로 2000년 기독교 역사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지니고 있던 신앙의 자산입니다. 이 소망의 리스트를 열거해보면 고난의 극복, 또 믿음의 경주, 신앙의 성숙, 구원의 완성이라 할 수 있는데 이것을 하나로 묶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입니다. 이 소망은 언제나 그리스도인의 기도로 표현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마라나타, 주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환난과 핍박을 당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이 바울의 편지에서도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으로 인내할 것과 구원의 소망과 투구를 쓸 것을 권면하는 것이죠. 초대교회의 카타콤은 초기 그리스도인들의 현실적인 피난처였고 특히 순교가 심했던 이 3세기에 함께 모여 기도하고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장소였습니다.
1963년 8월 28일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나에게 꿈이 있습니다 라는 그런 연설을 했습니다. 인종차별이라는 속박과 굴레 속에서 비참하게 살아가는 흑인들의 현실을 개탄하며 자유와 평등이라는 그 꿈을 제시합니다. 그 내용이 이렇죠. 오늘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는 흑인 소년 소녀들이 어린 백인 소년 소녀들과 손을 잡고 형제 자매로서 함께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꿈입니다. 그는 이사야서의 말씀으로 연설을 마무리합니다. 어느 날 모든 계곡이 높이 솟아오르고 모든 언덕과 산은 낮아지며 거친 곳은 평평해지고 굽은 곳은 곧게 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 모든 사람들이 함께 그 광경을 지켜보는 꿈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이러한 꿈은 초대교회 때부터 온 그리스도인들이 품고 있던 그런 소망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자살률이 OECD 가입 국가 중에 1위라는 것은 이제 공공연한 사실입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이 자살의 제일 원인이 우울증이라는 것이죠. 이 우울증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우울증을 앓는 대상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인기 연예인이나 정치인, 공무원, 학생 등등 이 우울증이라는 병의 다른 이름은 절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울증은 희망이 안 보일 때 생기는 병인 것이죠. 신문에 실리지 않는 수많은 그 사연들의 공통점은 더 이상 살아갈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 그 절망감에 젖었다는 것입니다. 몇 년 전 이 실천신학회가 한국 사회의 자살률 증가에 대한 기독교적 대안이라는 그러한 주제로 발표회를 했습니다. 그 발표한 논문 중에는 자살률에 있어서는 기독교인도 같은 자살률을 보인다 라는 놀라운 이 주제의 발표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희망을 상실한다는 것은 매우 중대한 문제입니다. 절망이라는 병은 마음의 병입니다. 우리 몸에 마음이라는 그런 신체 해부학적인 자리는 없지만 대개 사람의 본질적인 중심을 이 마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마음은 결단과 의사결정의 자리입니다. 마음으로 사람은 슬픔과 즐거움과 불안을 느낍니다. 히브리 사람들에게 이 마음은 이 생각하는 곳입니다. 마음은 양심을 뜻하기도 하고 또 사랑을 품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는 마음을 하나님과 만나는 곳으로 이해를 하고 하나님의 영이 계시는 곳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인간의 가장 중요한 것들이 그래서 이 마음에 다 담겨져 있는 것이죠. 절망은 이 마음의 모든 중요한 활동을 일순간 멈추게 만들어버립니다. 정상적인 판단이나 의사결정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사랑이나 즐거움, 그리고 우리의 믿음도 정지시켜 버립니다. 그래서 인간은 희망이 있어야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는 내 속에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희망이 있는 만큼 살 수 있습니다. 희망이 사라지면 우리의 삶도 사라집니다. 살아있어도 사는 것이 아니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희망은 다릅니다. 기독교를 가리켜서 소망의 종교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기독교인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기독교가 쓰라린 환난과 박해의 역사를 거쳐오면서도 가장 많이 들어봤던 질문은 이것입니다. 도대체 당신들은 뭐가 있기에 절망하지 않는가? 남들은 다 이제 끝났다고 하는데 왜 당신들은 포기하지 않는가? 오늘 본문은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준비할 것을 말씀합니다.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 오늘 본문의 독자들은 당시 기독교 문화권이 아닌 본도 갈라디아와 같은 소아시아 지역에 어렵게 신자와 구도자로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입니다. 토박이들이면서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때문에 이방인 취급을 받고 나그네처럼 살아야 했습니다. 변변한 직장을 가질 수 없고 가문에서도 천덕꾸러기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어려운 삶을 감내하며 꿋꿋하고 착실하게 살아가니 주변에서 보기에 참 이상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 같으면 벌써 주눅이 들어서 기를 못 펴고 살 텐데 말이죠. 도대체 그들은 무엇이 있기에 절망하지 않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 강남 세브란스 병원 암센터의 이희대 소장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2007년에 희대의 소망이라는 책을 출판했습니다. 그분이 화제의 주인공이 됐던 것은 유방암의 최고 권위자로서 1년 동안 600명의 암 환자를 수술한 명의라는 사실이 아니라 자신이 대장암 사기 환자로 치료받으면서 보조기구에 의지해 걷는 중에도 여전히 수술대 앞에 선다는 것 때문입니다.
2004년 대장암 2기였을 때 두 번째 치료를 받았지만 별 효과가 없자 유서를 쓰고 마음을 정리하며 이 두세 달을 보내는데 이상하게 희망이 생기더랍니다. 그때 의학적 치료의 한계를 뼈저리게 느끼고 찾은 것이 신앙입니다. 성경은 놀라운 힘을 주었습니다. 사기암은 인생의 종말이 아니라 생명 오기를 살 수 있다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암 환자에게 꼭 전하고 싶은 게 바로 신앙심입니다. 의지할 수 있고 힘을 주는 강력한 치료제입니다. 그분은 말기라는 말은 환자의 마지막 희망을 무너뜨리는 말이라면서 생명의 오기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계속해서 그분은 이 책에서 모든 일에 감사하다 말합니다. 암이 10번 재발한 것도, 간과 뼈에만 암세포가 재발한 것도, 한쪽 다리를 쓸 수 없는 절름발이가 된 것도, 혼자 힘으로는 바지조차 입을 수 없어도, 다리에 통증이 와서 잠을 못 자고 앉아서 간신히 눈을 붙여도 감사하다고 말입니다. 사기를 넘어 생명의 오기로 태어나고 있기 때문이다. 그분은 고백합니다. 어떻게 말기를 생명의 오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고통받는 것을 감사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는 암에 걸린 것이 차라리 축복이다라고 말합니다. 고생도 많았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으니 제게 큰 축복이었습니다. 미션스쿨인 연세대를 다니면서도 선교사가 세운 병원에 근무하면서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았던 제가 암을 통해 하나님 앞에 나오고 쓰임받게 될 줄을 몰랐거든요. 어떻게 말기 암 환자가 갖는 두려움과 공허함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생명의 오기를 말하고 암에 걸린 것이 차라리 축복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그 소망의 이유를 묻습니다. 그 대답은 바로 십자가의 희망입니다. 욥기 14장 7절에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십자가에는 희망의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에서는 가난한 자가 복 있는 자가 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배부른 자가 됩니다. 애통하는 자가 위로받는 곳입니다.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자가 천국을 수여받는 곳입니다. 고통의 죽음이 영원히 찬란한 영광의 생명으로 바뀌는 그런 신비한 곳입니다. 십자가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우리의 희망의 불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거룩한 것이고 희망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소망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우리의 소망입니다.
희망은 공기처럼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희망을 들이키기를 원합니다. 마음에 담기를 바랍니다. 설악산 대청봉에 올라가는 사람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양손을 크게 벌리고 깊은 숨을 들이쉽니다. 온 김에 될 수 있으면 신선한 공기를 많이 들이마시기 위해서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못 박힌 그 양손은 우리의 삶을 포박하는 절망의 상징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망을 상징합니다. 오늘 우리가 바라보는 소망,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망입니다. 오늘 그 소망 가운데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절망 가운데 살아갈 수뿐이 없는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 우리의 환경 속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과 그 희망 가운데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그 무엇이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오늘도 그 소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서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우리가 주님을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주님 앞에 의탁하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